오늘 우렁찬 전투의 함성과 무기 부딪히는 소리를 위대한 로아께서 들으실 것이다. 쓰러진 자들도 내세에서 함께하리라!
양 많이 봐.
어,
마나탐.
이거 전투 걸렸다, 법사.
정말 잘하는 뭐 자리 잡고 뭐 해, 그거.
해제. 마차.
이렇게.
마홈.
법사 신망 칠 생각 중?
마홈.
아이, 씨발려나.
얼회.
신망?
서약. 변이. 야돌.
양변 피했고.
화신. 얼음발. 그숨.
법사 얼방 뽑는다 이거.
과성장. 드루 극장. 15. 상급 투명화.
까비?
주장.
난 뒤로
15?
변이.
행사까지 받았어.
가는 중.
여기까지.
해제?
나 파이스턴까지.
환기.
해제, 해제, 해제.
껍질. 얼음발. 비전 쇄도. 감시자. 작극.
복권 자른 거.
아픈 딜이야, 이거 약간.
도망 하나 주고. 두루 이거 볼 수 있나?
혼기.
양변이.
돼? 있어?
어.
들어볼까?
법사극장.
나 신망?
3, 3.
잡았어.
나이스. 법사가 너무 무리쳤다.
처음에 왜 저랬지?
소환진. 얼회.
그러다 신망 맞고
환영복제.
아무것도 못했어.
해제.
너무 이것저것 많이 까더라.
괜찮아? 안 괜찮아. 나는 no 러프 성공했으니까 그걸로 만족해.
어, 오케이. 그러니까 한 명이 오고 했으니까 좋아, 좋아.
했으니까 너가 no 퍼팅으로.
아, 막판 하시죠. 저 너무 안 좋아서
들어갈 수도 있잖아, 이게.
응,
앉아있기가 힘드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아, nice.
아,
No 퍼팅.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잘했다, 잘했다. 아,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멋지다, 멋지다.
너무 잘 친다. 아, 오늘 좀 된다.
오늘도 믿을 것 같아.
아, <laughs> 오늘은 좀 언니 좀 믿어도 되겠다.
나이스.
오, 나이스.
<laughs> 언니 신났어.
아, 저 악인용은 그냥 피해야 되나?
그래도 지금 미션이 벌써 미리미가 no 러프
있는 날은?
아니야.
두 개나 성공해주고 세 개예요. 아, 세 개나 성공해주고 규미가
그 정도는 아니야.
규미가 두 개,
no 퍼팅을 또 하나 성공해줬죠, 지금.
경험치 쌓는다고 생각해.
맞죠?
no 러프 두 개, no 퍼팅 하나 하고.
그쵸. 근데 이렇게 되면 또 미리미가 no 러프 퍼터가 되고 규미가 이제 훨씬 가도 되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가면
아, 용가리 딜찍 못 막는 게 안 되는 거지. 그것만 잘 되면은 저기 질 이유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좋을 것 같으니까 전략도 미션을 하면서 스코어도 만드는 걸로 해서
나 아까 그 악량 기였나? 거기 딜량이 존나 신기했어.
2번 홀도 잘라쳐야
봐보면 좋을 것 같아.
거기는 씨발
그치.
그 정도 딜량이 안 나온대?
내가 저 악마 쇄도가 뭔지 찾아봤거든?
어.
근데 악마 이제 탈퇴를 하고 나서 그냥 능력을 사용하면 그냥 주변 적에게 그냥 화염 피해를 입히는 거야. 처음 사용하면 딱 한 번.
그니까, 그니까, 그냥 추가타잖아.
근데 강화 능력으로 때리는 게 딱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야. 근데 저렇게 터진다고?
근데 그게 저 정도 딜량이 나와?
아니 근데 제리한테 맞았을 때는 이 정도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제리는 저거 최대 데미지 몇이야? 제리 크리가 180만인데, 아니다, 그냥 80만인데,
쟤 120만씩 떠.
그니까. 세팅 비슷할 거 아니야. 거기서 거기일 거 아니야.
그치? 대단히 다르지.
아씨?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좀도둑과 불안남과 버러지들 중에 누가 진정한 쿨티란으로 불릴 자격을 얻는지 보기 위해 모였습니다.
아, 뭐지?
마지막까지 남는 자만이 그 영예를 안게 됩니다. 정정당당한 싸움과는 <laughs> 거리가 멀 겁니다. 알아서 조심하시길. 자, 준비됐습니까? 쿨티라스를 위한 밤입니다.
흑막 많이 갈 거야, 나는.
피해 해방.
밖에 2초, 안 됐네.
이거 마시면 안 돼.
씨.
서약. 소신.
나 절 좀 하게 해줘.
마주선.
아씨.
못가지.
황보.
아, 나 활발이야.
시작.
나 세 명.
얼마까지?
공.
흑막 갈까?
라게
<laughs> 나 신망.
어, 희축 하나 넣어놓고. 나 공포야.
희망.
일러 신망.
아, 씨발. 낚였네.
아, 나 잘렸다. 나 방, 풀공?
하고
점 해제.
나 참해. 풀.
암사공격.
흑마비스?
결의.
반참 됐어.
흑마극장 피박.
피바 나온 거.
나
공허 경류.
감사 한번 잘랐어.
공포.
공포 좀
자, 좋아요.
그숨.
아주 좋습니다.
자르고 더 이상 못 잘라 이제. 흑마 따라가는 중.
해무. 분마. 이글. 주포.
아씨.
해제했어, 해제했어.
벌벌. 침묵. 소실.
법사는
악마 영절.
일단 쓴 거야, 나 이번에.
나 공격까지.
보축.
뒤에 돼.
공포.
일러 신망.
보축 중.
침묵.
음.
공포.
아, 방법까지.
감시자. 마귀. 가호. 오숙.
아, 씨발.
주잠. 공포.
나 생성 하나 먹고.
음.
나 턴 나한테 나오고.
흑마가 이번에 2초 뒤에 되거든?
자축.
어?
몇 기사 못했으면 좋겠는데.
소환. 소실.
나 신망 아직 쿨이야.
어둠 승천. 공허 경류.
몇 초인데 빨리.
공연
짤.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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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정화.
조전.
3, 2, 1, 왔어?
공포.
줘 지금
넣었어?
정화.
기능 꺾고 나 창갈 땡겨보는 중.
무적.
오케이, 나이스.
진정한 쿨티한과는 거리가 멀군요.
영절. 소실. 흡선.
아이고, 저런!
오케이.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아, 뒤질 것 같네.
오케이, 막판 이겼고. 아, 일단은 이번 주 주말은 다 안 되겠지?
니가 가족여행 간다며.
아니, 일요일은 오잖아. 일요일은 오는데,
어, 일요일 상관없는데, 일요일 언제? 저녁 때?
하면 저녁 때 해야지.
하면 저녁일 걸 아마? 근데 너무 늦으면은 아마 양키들이 아예 안 해가지고 그럴 것 같긴 한데.
난 상관없. 그것도 맞고,
일단은 내가 출발할 때, 아, 근데 뭐 점심은 먹고 출발하겠지? 일단은 얘기를 할게. 몇 시쯤 도착해서 하는지.
어, 응, 응,
아마 오후일걸?
알겠어.
오케이.